많은 사람들이 오십 세가 넘어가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육체적인 노화보다 정신적인 명료함을 잃는 일이다. 알츠하이머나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은 단순히 기억을 지우는 것을 넘어 한 사람의 존엄과 정체성을 위협하는 존재로 인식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뇌의 노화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믿음은 현대의학과 식이요법의 발전 앞에서 점차 힘을 잃어가고 있다. 뇌세포가 필요로 하는 핵심 원료를 정확히 공급한다면 나이가 들어도 뇌는 여전히 재생되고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기 때문이다. 특히 김소영 한의학 박사의 관점에 따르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식탁 위에 뇌를 깨우는 강력한 해법이 숨겨져 있다. 이 접근법은 비싼 약물이나 복잡한 시술이 아니라 냉장고 속에 있는 친숙한 식재료에서 발견되는 특정 영양소에 주목한다. 이 영양소는 뇌신경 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고 뇌세포의 막을 보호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지만 많은 이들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로 섭취를 제한하고 있다. 명확한 기전과 실천적인 식이 전략을 통해 뇌의 시간을 되돌리고 활력을 되찾는 여정이 시작된다. 뇌세포의 막을 재생하고 신호를 연결하는 핵심 원료, 뇌가 기억을 저장하고 인출하는 과정은 수없이 많은 신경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복잡한 전기적 화학적 작용의 연속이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 중 하나가 바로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다. 아세틸콜린은 뇌의 해마 부위에서 기억을 형성하고 학습 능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으로 이것이 부족해지면 뇌는 마치 연료가 떨어진 자동차처럼 서서히 멈춰서게 된다. 김소영 박사가 주목하는 숨은 뇌 영양소는 바로 아세틸콜린의 직접적인 원료가 되는 콜린과 레시틴이다. 콜린은 체내에서 합성되는 양이 매우 적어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중장년층이 이를 간과하고 있다. 뇌세포의 막은 대부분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콜린을 포함한 인지질 성분은 이 세포막을 유연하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시멘트와 같은 역할을 한다. 세포막이 딱딱해지거나 손상되면 영양분의 흡수와 노폐물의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뇌세포는 서서히 사멸의 길을 걷게 된다. 현대인의 뇌가 겪는 가장 큰 위기는 영양의 과잉 속에 숨겨진 특정 영양소의 결핍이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과 가공식품의 범람은 뇌에 염증을 유발하는 반면 뇌세포를 실질적으로 구성하고 보호하는 양질의 지방과 콜린의 섭취는 줄어들고 있다. 뇌는 건조 중량의 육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진 기관이다.
따라서 뇌 건강을 위해서는 기름진 것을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니라 뇌가 좋아하는 좋은 기름을 공급해야 한다. 콜린은 뇌세포막의 주성분인 포스파티딜콜린을 합성하여 뇌세포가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버티는 힘을 길러준다. 이는 마치 집을 지을 때 튼튼한 벽돌과 좋은 접착제를 사용하는 것과 같다. 벽이 허술하면 바람이 새고 집이 무너지듯 세포막이 부실하면 뇌 기능은 급격히 저하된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는 건망증이나 brain fog 현상은 뇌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이 원활하지 않다는 경고 신호일 수 있다. 아침에 열쇠를 둔 곳이 기억나지 않거나 방금 들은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아세틸콜린의 고갈을 알리는 뇌의 구조 요청일 가능성이 높다. 이때 필요한 것은 뇌를 혹사시키는 각성제가 아니라 고갈된 신경 전달 물질을 채워주는 영양 공급이다. 콜린이 충분히 공급되면 뇌는 다시금 신경회로를 활발하게 가동하며 기억의 퍼즐을 맞춰나간다. 이는 뇌가 다시 젊어지는 기전이 작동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다고 해서 즉각적인 효과를 보는 것은 아니다. 개인의 소화 흡수 능력이나 대사 상태에 따라 뇌까지 도달하는 효율은 달라질 수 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은 경우 지방질이 분해와 흡수가 어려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뇌는 여전히 굶주린 상태일 수 있다. 김소영 박사의 관점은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를 넘어 내 몸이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살피는 데 있다. 소화기가 약한 사람은 섭취량을 서서히 늘리거나 소화를 돕는 조리법을 활용해야 한다. 콜린이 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기억력 개선에만 그치지 않는다. 이 영양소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조절하여 불안과 초조함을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하는 데에도 기여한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는 것은 뇌의 신경 전달 체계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이다. 충분한 콜린 섭취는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뇌가 진정한 휴식을 취하도록 돕는다. 이는 낮 동안 쌓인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고 다음 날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필수적인 과정이다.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에게 뇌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척도이다. 은퇴 후의 삶을 즐기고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기억하기 위해서는 맑은 정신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콜린과 레시틴은 뇌라는 정교한 기계를 매끄럽게 돌아가게 하는 윤활유이자 부품을 갈아 끼우는 원료이다.
이 영양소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식단에 반영하는 것은 알츠하이머라는 거대한 파도를 막아내는 든든한 방파제를 쌓는 일과 같다. 지금 당장의 식사에서 뇌를 위한 선택을 시작해야 한다. 내일 아침 맑은 머리로 깨어나기 위해 나는 오늘 저녁 무엇을 챙겨 먹어야 하는가? 오해 속에 갇힌 황금빛 뇌 영양소에 보고 김소영 박사가 강조하는 콜린과 레시틴의 가장 완벽하고 접근하기 쉬운 공급원은 바로 달걀이다. 특히 달걀 노른자는 뇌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가 고밀도로 농축된 천연 캡슐과도 같다. 그러나 지난 수십 년간 콜레스테롤에 대한 과도한 공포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달걀 노른자를 버리고 흰자만 섭취하게 만들었다. 이는 뇌가 가장 필요로 하는 핵심 성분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과 다름없는 행위였다. 최근의 연구들은 식품을 통한 콜레스테롤 섭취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다는 것을 밝혀내며 달걀 노른자의 누명을 벗겨주고 있다. 달걀 노른자에는 콜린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 뇌와 눈은 신경학적으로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눈 건강에 좋은 성분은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노른자의 인지질 성분인 레시틴은 물과 기름을 섞게 만드는 유화 작용을 한다. 이 성질은 혈관 내에 엉겨붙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결과적으로 뇌혈류를 개선하는 효과를 가져온다. 즉 달걀 노른자를 먹는 것은 혈관을 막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혈관을 청소하고 뇌로 가는 길을 닦는 행위이다. 아침 식탁에서 달걀 요리를 마주하는 장면을 떠올려 본다. 바쁜 아침 시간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달걀찜이나 반숙 프라이는 뇌를 깨우는 최고의 보약이 된다. 뇌는 잠에서 깬 직후 에너지와 영양 공급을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한다. 이때 정제된 탄수화물인 빵이나 떡 대신 양질의 단백질과 지방이 포함된 달걀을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오전 내내 안정적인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다. 김소영 박사는 하루 두 개 정도의 달걀 섭취를 권장하며 소화력이 약한 노년층은 반숙이나 찜 형태로 부드럽게 섭취할 것을 제안한다. 달걀 외에도 메추리알이나 오리알 등 조류의 알들은 대부분 훌륭한 콜린 급원이다. 하지만 단순히 달걀을 많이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먹느냐이다. 고온에서 장시간 튀기거나 산패된 기름을 사용해 조리하면 레시틴과 같은 좋은 지방 성분이 변성되어 오히려 독소로 작용할 수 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낮은 온도에서 삶거나 찌는 방식이며 신선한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산화를 방지하는 것이다. 항산화제가 풍부한 토마토나 브로콜리를 곁들인 달걀 요리는 뇌 노화를 막는 시너지를 발휘한다.
어떤 사람들은 달걀 알레르기가 있거나 비건 지향적인 식습관으로 인해 달걀 섭취가 어려울 수 있다. 이러한 경우에는 콩이 훌륭한 대안이 된다. 콩에 함유된 식물성 레시틴 역시 뇌 기능을 돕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 특히 두부나 두유보다는 콩을 통째로 섭취하거나 발효시킨 형태가 흡수율 면에서 유리하다. 자연은 우리에게 동물성과 식물성이라는 두 가지 경로를 통해 뇌를 지킬 수 있는 길을 열어두었다. 자신의 체질과 상황에 맞는 식재료를 선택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뇌 건강을 위한 식단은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달걀 한 판이 뇌 영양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값비싼 건강 보조식품을 찾기 전에 매일 먹는 반찬 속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꾸준함이 뇌를 바꾼다. 매일 아침 달걀 두 알이 쌓여 십 년 후에 기억력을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다. 콜레스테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나는 뇌가 간절히 원하는 영양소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가. 간의 해독작용과 뇌 기능의 은밀한 상관관계, 한의학적 관점에서 뇌 건강은 뇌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장육부의 균형, 특히 간 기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김소영 박사는 간과 뇌의 연결고리를 강조하며 간 기능이 떨어지면 뇌 기능도 함께 저하될 수 있음을 경고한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으로서 독소를 해독하고 혈액을 정화하여 뇌로 깨끗한 피를 공급하는 역할을 한다. 만약 간이 지쳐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해독되지 못한 독소가 혈관을 타고 뇌로 올라가 뇌세포를 공격하고 염증을 유발하게 된다. 콜린은 뇌 영양소인 동시에 간 건강을 지키는 핵심 성분이기도 하다. 콜린 결핍은 지방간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간에 지방이 쌓이면 간세포가 파괴되고 해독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 충분한 콜린 섭취는 간에 축적된 지방을 밖으로 배출하여 간을 깨끗하게 만들고 이는 결과적으로 뇌로 가는 혈액의 질을 높이는 결과를 낳는다. 즉 간을 살리는 것이 곧 뇌를 살리는 길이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영양소가 바로 콜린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화가 날 때 우리는 흔히 머리가 아프거나 멍해지는 경험을 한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간열이 위로 치솟아 뇌를 압박하는 현상으로 해석한다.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뇌세포를 위축시키는 것과 일맥상통한다. 간에 열을 내리고 기능을 안정시키는 것은 뇌를 식히고 맑게 하는 것과 같다. 콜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함으로써 간 기능을 개선하면 이러한 상열감을 완화하고 두뇌 회전을 돕는 데 기여할 수 있다. 평소 술을 자주 마시거나 과로에 시달리는 중년 남성들은 특히 간과 뇌 건강의 동반 하락을 주의해야 한다.
알코올은 뇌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할 뿐만 아니라 간에서 콜린과 비타민 비군의 소모를 촉진하여 의 영양 결핍을 가속화한다. 이럴 때일수록 의식적으로 콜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손상된 간세포를 복구하고 뇌를 보호해야 한다. 해장으로 달걀이 들어간 콩나물국을 먹는 것은 맛 때문만이 아니라 간과 뇌를 동시에 회복시키려는 몸의 본능적인 요구일 수 있다. 약식동원의 관점에서 볼 때 우리가 먹는 음식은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 간에 부담을 주는 가공식품이나 지나친 육류 섭취를 줄이고 간의 해독을 돕는 채소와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뇌를 지키는 기본이다. 김소영 박사는 뇌 건강을 위해 간을 먼저 돌보라고 조언한다. 탁한 피가 도는 뇌는 결코 맑은 정신을 유지할 수 없다. 간이 편안해야 뇌가 편안하다는 단순한 진리는 노화 방지의 핵심 원리이다. 많은 사람들이 뇌 영양제는 챙겨 먹으면서 정작 뇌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간 건강에는 소홀한 경우가 많다. 뇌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진다면 뇌만 탓할 것이 아니라 나의 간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피로는 간이 보내는 구조 신호이자 뇌가 보내는 경고음이다. 충분한 휴식과 올바른 영양 섭취로 간의 짐을 덜어줄 때 뇌는 비로소 본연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여유를 찾게 된다. 나의 피로감은 단순한 육체 노동의 결과인가 아니면 뇌를 위협하는 간의 비명소리인가? 혈관을 망가뜨리는 독소, 호모시스테인과의 전쟁. 뇌 건강을 위협하는 또 다른 숨겨진 적은 바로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 물질이다. 호모시스테인은 우리가 단백질을 섭취하고 대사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부산물이지만 체내 농도가 높아지면 혈관 내벽을 긁어 상처를 내고 혈전을 유발한다. 뇌혈관이 손상되고 좁아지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차단되어 뇌졸중이나 혈관성 치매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한다. 오십 대 이상이 되면 대사 능력이 떨어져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지기 쉬우므로 이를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여기서 다시 한번 콜린의 중요성이 부각된다. 호모시스테인을 다시 우리 몸에 필요한 아미노산인 메티오닌으로 전환시켜 무해하게 만드는 과정에 콜린의 대사산물인 베타인이 필수적으로 관여하기 때문이다. 즉 콜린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관 독소인 호모시스테인을 제거하고 뇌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 이는 마치 하수구에 쌓인 찌꺼기를 녹여 물이 잘 흐르도록 뚫어주는 것과 같다. 뇌세포가 아무리 건강해도 그곳으로 가는 길이 막혀 있다면 소용이 없다. 김소영 박사는 혈관 건강이 곧 뇌 건강임을 거듭 강조한다. 뇌는 우리 몸에서 혈류량이 가장 많은 장기 중 하나로 미세한 혈관들이 촘촘하게 얽혀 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는 것은 이 미세 혈관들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콜린과 함께 비타민 B군, 특히 엽산과 비타민 비십이를 함께 섭취하면 호모시스테인 제거 효과가 극대화된다. 따라서 달걀과 함께 시금치, 부추와 같은 엽산이 풍부한 녹색 채소를 곁들이는 식단은 뇌혈관을 지키는 환상의 조합이 된다. 어떤 사람들은 육류 섭취를 줄이면 호모시스테인 걱정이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채식 위주의 식단에서도 비타민 비십이 결핍으로 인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질 수 있다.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섭취와 대사회로의 정상적인 작동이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흡수율이 떨어지므로 식품만으로 부족할 경우 적절한 보충제를 활용하거나 소화가 잘 되는 형태의 음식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붉은 고기보다는 콩이나 달걀, 생선 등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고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먹는 것이 호모시스테인을 관리하는 기본 원칙이다. 뇌혈관 질환은 예고 없이 찾아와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많다. 평소 혈압이 높거나 당뇨가 있는 기저질환자들은 호모시스테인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한다. 콜린은 혈압을 조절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부가적인 효과도 있어 대사증후군을 앓고 있는 중년들에게 일석이조의 영양소가 된다. 혈관이 튼튼해야 뇌가 숨을 쉰다. 막힘없이 흐르는 혈액 속에 뇌의 젊음이 담겨 있다. 자신의 혈액 속에 뇌세포를 질식시키는 독소가 쌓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확인하고 식습관을 점검하는 것은 노년의 건강을 위한 가장 현명한 투자이다. 오늘 먹는 음식이 내일의 뇌혈관 상태를 결정하고 그 혈관이 십 년 후에 내 기억력을 좌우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혈관 속 시한폭탄을 제거하기 위해 나는 오늘 어떤 채소를 식탁에 올릴 것인가? 전통 발효식품에서 찾는 뇌 흡수의 비밀 콜린과 레시틴이 뇌에 좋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는 어떻게 흡수율을 높일 것인가에 집중해야 한다. 콩은 훌륭한 레시틴 공급원이지만 생콩이나 단순 조리된 콩은 소화 흡수율이 낮아 그 효능을 온전히 누리기 어렵다. 김소영 박사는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인 청국장과 나토에 주목한다. 콩을 발효시키는 과정에서 바실러스균이 생성되고 단백질과 지방이 분해되어 소화 흡수가 용이한 형태로 바뀌기 때문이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효소들은 혈전을 용해하고 피를 맑게 하여 뇌혈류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 청국장이나 나토의 끈적한 실 속에는 나토키나제라는 강력한 혈전 용해 효소가 들어있다.
이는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천연 혈전 용해제로 알려져 있다. 뇌세포에 영양을 공급하는 레시틴과 혈관을 뚫어주는 나토키나제가 합쳐지면 뇌 건강을 위한 최상의 시너지가 발생한다. 찌개로 끓여 먹는 것도 좋지만 열에 약한 효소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생청국장이나 나토를 그대로 먹거나 살짝 비벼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매일 아침 나토 한 팩을 먹는 습관은 일본의 장수 비결 중 하나로도 꼽힌다. 발효식품의 또 다른 장점은 장 건강을 개선한다는 것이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장을 제이의 뇌라고 부르며 장뇌 축 이론을 통해 장내 미생물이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하고 있다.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구십오 퍼센트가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은 장 건강이 곧 정신 건강과 직결됨을 보여준다. 청국장의 유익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뇌로 가는 신호를 맑게 한다. 장이 편안해지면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현상이다. 한식 밥상에 자주 오르는 된장 역시 발효 과정을 거친 콩으로 레시틴이 풍부하다. 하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을 수 있으므로 저염 된장을 활용하거나 채소를 듬뿍 넣어 짠맛을 중화시키는 것이 좋다. 김소영 박사는 콩 요리를 할 때 식초를 살짝 곁들이는 팁을 제안하기도 한다. 식초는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다. 나토에 식초나 겨자를 넣어 먹는 것도 이러한 지혜가 담긴 식문화이다. 음식을 조리할 때 들기름을 활용하는 것도 뇌 건강을 위한 훌륭한 전략이다. 들기름에는 뇌세포막의 유동성을 높여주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식물성 기름 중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다. 나물 무침이나 비빔밥에 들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볶은 콩가루나 깨를 뿌려 먹으면 고소한 맛은 물론 뇌가 기뻐하는 영양 밥상이 완성된다. 뇌는 미식가가 아니라 영양가를 따지는 기관이다. 입에 단 음식보다는 뇌가 필요로 하는 발효의 깊은 맛을 즐길 줄 아는 것이 어른의 식습관이다. 익숙함 속에 가려진 전통식품의 위대함을 다시 깨닫게 된다. 할머니가 끓여주던 구수한 청국장 냄새가 사실은 우리의 뇌를 지키려는 사랑의 향기였을지도 모른다. 서구화된 식단에 밀려 잊혀가는 발효식품을 다시 식탁의 주인공으로 불러들여야 한다. 그것이 한국인의 유전자에 가장 잘 맞고 가장 효과적인 뇌 건강법이다.
장 속의 미생물들이 뇌에게 보내는 신호를 맑게 하기 위해 나는 오늘 어떤 발효 음식을 선택할 것인가? 백 세까지 나를 잃지 않는 하루 루틴의 완성. 알츠하이머를 예방하고 뇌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은 한두 번의 특효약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결과이다. 김소영 박사의 제안을 종합해보면 오십 세 이후의 삶을 위한 명확한 루틴이 그려진다. 아침에는 소화가 잘 되는 달걀 반숙이나 찜으로 뇌를 깨우고 점심이나 저녁에는 청국장이나 콩 요리로 혈관을 청소하며 장을 보살피는 것이다. 여기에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곁들여 항산화 성분을 보충하고 호모시스테인을 관리한다면 뇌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된다. 식습관뿐만 아니라 생활습관의 교정 또한 중요하다. 꼭꼭 씹어먹는 저작 활동은 뇌 혈류량을 늘리고 뇌세포를 자극하는 가장 쉬운 뇌 운동이다. 급하게 마시듯 식사하는 습관은 위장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뇌로 가는 자극을 차단하여 뇌의 노화를 앞당긴다. 식사 시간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뇌를 마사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천천히 맛을 음미해야 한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는 뇌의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필수적이다. 물은 뇌 척수액의 주성분이며 탈수 상태는 인지 기능 저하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 운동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요소이다. 특히 허벅지 근육과 같은 큰 근육을 사용하는 유산소 운동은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의 생성을 촉진하여 뇌세포의 재생을 돕는다. 김소영 박사는 햇볕을 쬐며 걷는 산책을 추천한다. 비타민 D 합성을 통해 뼈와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자연의 소리와 풍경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기 때문이다. 걷기는 발바닥을 자극하여 뇌를 깨우고 전신 혈액순환을 돕는 최고의 뇌건강 운동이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마음가짐이다. 나이가 든다는 것을 쇠퇴가 아닌 성숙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태도가 뇌의 면역력을 높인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호기심을 유지하는 것 또한 뇌를 늙지 않게 하는 비결이다. 악기를 배우거나 외국어를 공부하는 등 낯선 자극을 뇌에 지속적으로 주는 것은 새로운 신경망을 형성하여 뇌의 예비능을 키워준다. 오십 세는 뇌 건강의 골든타임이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백 세까지 맑고 총명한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다. 알츠하이머는 예방할 수 있는 질병이며 그 열쇠는 바로 당신의 손에 쥐어져 있다. 달걀 한 알콩 한 줌에 담긴 자연의 생명력을 믿고 오늘부터 실천에 옮기길 바란다. 당신의 뇌는 당신이 먹는 것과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만들어진다. 건강한 뇌와 함께 맞이할 품위 있는 노년은 그 어떤 보석보다 빛나는 축복이 될 것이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뇌를 늙게 하는 습관을 반복하고 있는가 아니면 뇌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선택을 하고 있는가?